그나저나 말이야, 뭔가 좋은 호환 퇴치법이 없을까? 어?
걱정하지 마십시오, 형박나리. 저의 무술 실력이면 그깟 호랑이쯤은 문제도 안 됩니다.
그래?
하지 마, 하지 마.
아따, 그놈 개판만 잡았지 완전히 허당이구만.
맞아. 너 임마 자꾸 왜 이렇게 심란하게 개폼 잡고 그래 임마. 임마 백길질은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왜 때려요?
아야야야야, 야야야야, 그만둬.
아, 아.
아유, 정말 오합지졸이로구만.
오합지졸이 아니라 오합포졸이라니까.
아이, 거이 참 거이. 야, 서포졸, 뭐 좋은 방법 없을까?
덫을 놓는 건 어떻습니까, 나으리?
뭐? 아니 호랑이 잡는데 덫을 놔? 아니 저 호랑이가 쥐새끼야? 아 그냥 내 식대로 하자니까 자꾸 그래요 왜?
아니 그러면 오포졸은 저 무슨 뭐 묘책이라도 있다는 얘기야?
아 더 이상 없어요. 저기 저 미끼를 놔야 돼요, 미끼.
미끼? 미끼? 미끼를 뭘로, 뭘로 건데?
아 예로부터 호랑이는 인육을 제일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 저 사, 사람을 미끼로 써가지고서 어? 호랑이가 딱 잡으려고 할 때 그때 딱 잡으면 되잖아요.
그러면 누굴 미끼로 쓸 건데?
아 그야 뭐 일반인을 쓸 수는 없고 우리 특수포졸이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럼 우리 특수포졸 중에는 그래도 제일 뚱뚱하고 호랑이 입장에서 봤을 때 제일 먹음직스럽고 아 그런 사람을 해야 되면 당연히 저기 우리 저 곰복이 아닙니까?
너 만약에 그러다가 잘못해서 내가 저 죽기라도 하면 어떡할 거야?
예. 아 참 인명은 제천인데 뭐 그런 신경 쓰고 그러세요. 아.
뭐 임마? 그러면 나는 막 아무렇게나 뭐 막 죽어도 된다. 네가 보기엔 내가 살지 미끼로 뭐 이 자식아! 어?